안녕하세요, 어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초편 1과 2에서 보셨던 내용을 바탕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만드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들어가는 재료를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척된 마사토입니다. 유리 화분, 활성탄, 생모래, 비단이끼, 돌과 작은 소품들, 그리고 식물, 마지막으로 장식돌입니다. 기본적인 준비는 되었고 새로운 재료가 나오면 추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식물을 제외하고 흙, 소품, 화분 등은 다 땡소에서 판매하는 곳도 있답니다. 기초편에서 보신 것처럼 바닥에 흙을 깔아준 후 화분 바닥에 고인 물을 정화해줄 활성탄을 올려줍니다. 쓸데없이 섬세하고 열심히 정리해주고 있네요. 이렇게 공부를 했었으면. 빈 공간이 없게 조금 더 채워줍니다. 활성탄 위에 식물이 살아갈 수 있게 세척된 마사토를 올려줍니다. 눈치채신 분도 계시겠지만 뒷부분을 조금 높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높여준 이유는 산의 느낌을 내주고 싶어서였습니다만 과감하게 높여주지 못해서 눈에 잘 띄진 않네요. 이제 식물을 심어줍니다. 모형같이 생겼지만 석화회라는 나무입니다. 작게 자라는 나무라 테라리움과 어울리지만 주로 분재의 소재가 되는 나무이기에 햇빛과 통풍 관리가 필요한 식물이랍니다. 여러분은 최대한 잘 죽지 않는 다육 종류를 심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준비해놓은 돌을 원하는 위치에 올려줍니다. 위치를 잡은 후 주변을 다듬어줍니다.
다육이를 심기 전 위치를 생각해 봅니다. 뭔가 생각하는 것 같이 보이시겠지만 점심 뭐 먹을지 생각 중입니다. 위치는 정해진 것은 없지만 큰 물체가 뒤로, 작은 물체가 앞으로 가는 것이 안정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사용한 다육이는 뿌리가 잘 나뉘어져서 이렇게 각각 사용하면 조금 더 다양한 위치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육이는 생명력이 워낙 강하여서 흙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던져두어도 산다고 할 정도랍니다. 사실 저도 던져보고 싶었지만 차마 시도는 하지 못했습니다. 궁금하긴 해요. 조만간 던져서 키우는 다육이 영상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흙이 모자란 곳은 더 채워주시면 좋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사용했던 미니 창포를 심어줍니다. 심어둔 다육이 자리가 마음에 들지 않아 옮겨주었습니다. 이 다육이를 마지막으로 식물은 이제 모두 심어주었습니다. 이제 산속의 계곡 느낌을 내주기 위해 물기를 내줍니다. 나무가 너무 많이 흔들린다면 뿌리의 원활한 활착을 위해서 조금 더 깊이 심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생모래를 활용해 계곡물을 표현해 줄 겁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실수하셔도 얼마든지 바꾸실 수 있으니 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물의 깊이를 표현하기 위해 여러 색깔을 섞어서 사용하였습니다. 연한 색은 상류 쪽에 사용하고 내려갈수록 어두운 색을 사용하여 물의 깊이를 표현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색을 입힐 때가 가장 재밌습니다. 미술에 재능이 없어도 어떤 색을 사용하여도 예쁘게 보인답니다.
너무 색이 끊어져 있으면 보기 싫으니 자연스럽게 섞어줍니다. 조약돌을 사용하여 계곡 느낌을 내주었습니다. 세밀한 부분들을 조금 더 다듬어줍니다. 작업하는 동안 간단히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식물 쪽 전공자도 아니고 엄밀히 따지면 종사자도 아니었답니다. 관심을 갖고 어깨 너머 배운 것이 전부이기에 시청자분들도 얼마든지 저보다 더 멋진 작품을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비단이끼로 마감을 해주려고 합니다. 비단이끼를 사용하실 때는 뿌리가 뭉친 곳을 잘라준 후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죽은 뿌리 부분이라 잘라주지 않으신다면 죽거나 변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테라리움이 아니라 일반 식물을 심을 때에도 비단이끼 하나만으로도 분위기를 많이 바꿔주기에 활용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끼 심어주실 때는 가장자리 쪽을 잘 눌러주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뒤쪽도 잘 마감해줍니다. 돌을 색별로 더 얹어주었습니다. 자연에 동물이 안 들어가면 섭섭하죠. 그 후 자잘한 소품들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다음번엔 팻말에 글씨도 써봐야겠네요. 이렇게 닦고 완성하려고 했으나 뭔가 아쉬워서 조금 더 수정해 보았습니다. 생모래와 높낮이를 활용하여 잔잔한 물의 흐름을 표현해 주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색 변화만 주어도 밋밋한 느낌이 사라지네요. 이번엔 남은 돌을 활용하여 돌 울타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끝이 보이네요. 테라리움 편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나만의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시고 테라리움 한 번쯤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